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또 세상 사람들을 다 사랑하실 줄 믿습니다.
네.
목사님, 장로님, 선교사님, 전도사님 뭐 다 사랑하시고 남녀 노유를 다 사랑하시고 대한민국 남북 사람들 다 사랑하십니다.
아멘.
오늘 뭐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선교사님, 전도사님 뭐 또 저 교사 할 것 없이 일반 일반 사람들이나 남녀 노유 누구나가 다 공동으로 어, 살펴봐야 될 어, 성품에 대해서 어, 얘기 나누겠습니다. 바른 성품을 가지고 있는 음, 사람들이 있고 나쁜 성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고, <clears throat> 바른 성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철든 사람이고 나쁜 성품을 가지고 있는 철이 덜 든 사람이에요. 철 없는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나쁜 성품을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은 이 나쁜 성품을 다 변화시켜서 새롭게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바른 성품을 갖게 하여서 다 각각 하나님이 쓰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나쁜 성품을 갖고 있어도 낙심할 거 없어요. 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는 다 사랑하시되 다 바꿔볼 수 있어요. 마음, 성격, 성품, 정신, 가치관, 하나님이 능력으로는 다 바꿔놓을 수 있어요. 사람을 새롭게 다 만들 수 있어요.
아멘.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겁니다.
아멘.
그래서 다 사람을 나쁜 걸 다 버리게 하고 바른 성품을 갖게 해서 사명감을 갖게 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릇으로 만들어 쓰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아멘.
인간은 다 부족해요. 바른 성품, 나쁜 성품 골고루 다 갖고 있어요. 누구나 다. 음? 그러니까 해당되는 게 이, 이 각자가 다 다르지만 좋은 성품이 있고 나쁜 성품들이 있어요. 몇 가지씩은 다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에 비춰서 말씀에 비춰서 누구나가 다 어, 자기 자신의 단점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로 자꾸 고쳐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안 고치면 하나님이 강제로 고치잖아요.
주.
<laughs> 강제로 매를 때려서라도 나쁜 성품을 고쳐서 바른 성품을 갖게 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줄 믿습니다.
주. 아멘.
아멘.
구약에도 그렇고 신약에도 그렇고 오늘날도 그렇고 마찬가지예요. 인간은 다 부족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때 그때 하나님께서 잘못하는 거에 대해서는 책망하시고 잘하는 거에 대해서는 칭찬하시고 잘못된 부분들은 하나님이 그때그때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셔서 고치게 하고 바로 행하게 하시고 죄를 못 짓게 하는 게 성령이면 믿습니까?
아멘.
아멘.
음. 그러니까 누구나 다 성령님의 간섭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항상 매일매일 새로워지고 새로운 마음, 새로운 성품을 가지고, 어, 바른 성품을 훈련받고 교육받아서 우리가 사명을 모두가 다 함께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드온도 변화시키는 하나님이에요. 모세도 변화시키고, 네. 기, 예, 예레미야도 변화시키고 다 변화시켜 쓰시잖아요. 예수님도 열두 제자를 불러서 볼품없는 무식하고 못 배우고 돈도 없고 가난한 어부들, 성질이 급한 베드로, 이런 사람도 다 불러서 다 만들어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성격이 느긋하면 느긋한 대로 쓰시고 급한 사람 급한 대로 쓰시고 그 성격대로 하나님이 만들어서 분위기에 맞게끔 배치시켜서 하나님은 다 쓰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이 바른 성품은 경건함, 정직, 겸손, 지혜, 기도, 기도할 줄 아는 마음, 섬기는 리더십이 있는 사람, 복음 전파하고 온갖 헌신을 다하는 사람, 책임감 있는 사람, 화목을 화목하게 만드는 사람, 자기 훈련을 잘하는 사람, 자기도 자신을 바라보고 자기 훈련도 잘해야 됩니다. 남만 훈련시키려고 그러지 말고 남만 교육시키지 말라고 그러고 자기도 교육시켜야 돼. 자기도. 자기도 성장해야지. 그러잖아요.
아멘.
음, 자기도 교육시키고 자기도 성장해야 돼. 자기는 교육 안 시키고 남만 손가락질하는 사람 있잖아요. 음? 저, 저 경, 경기도에 아주 저 싸납고 깡패 같은 목사가 있어. 그 목사가 아니에요. 자기 자신은 아주 엉망진창 개판하면서 교회 찾아오는 목사님들 교육한다고 설교하면은 설교 평해. 자기가 다 평해. 설교 마치면 그대로 그 기도하고 마치고 할 말 있으면 끝나고 해야지. 시간 가잖아. <laughs> 자기는 그냥 막, 예, 못된, 못된 짓 하고 그냥 막 성질 내고 교회 교인들 오면은 막 성질으로 화내고 해가지고 못 오게 만들고 다 포용해서 어쨌든 모여서 부흥, 부흥케 하고 말씀으로 가져가도록 해야 되잖아요. 근데 가만 보면 교회를 지가 방해해. 왜 내쫓아요, 지가. 그러고는 남 원망하고 남만 가르치려고 그래요. 너 자신이나 알아라. <laughs> 네 자신이나 고쳐! 그래요.
주여, 아멘.
음.
그래서 그냥 한바탕 막 들이다 붙고 싸우고 막 그러지. <laughs> 어른도 몰라봐요. 어른 목사님들도 그냥 지가 잘났다고 막 대들고 막 깡패 같잖아요. 그래 교, 교회, 교회에 오는데도 그냥 지성질 부리고 야단치고 뭐 해가지고 안 갚으면 안 갚으면 뭐 좀 잘못하면 목사가 오히려 더 안 갚으면 하려고 그래. 복수하려고. 그러면 안 돼. 그 목사가 빵점이에요. 빵점. 다 포용해야지. 안 그래요?
아멘.
그 자기 훈련을 잘해야지. 하나님 막 책망하고 그냥 내가 또 설교도 그냥 막 바른 설교를 막 해버리니까 예. 나중에 강대상에 서서 나도 부족합니다. 처음에 그 소리 하더라고. 나도 고칠 게 있습니다. 나도 고치겠습니다. 처음으로 그런 소리, 그 소리 하더라고. 말만 그렇지 잘 안 고쳐 또. 근데 조금씩 조금씩 사람이 변화돼요. 조금씩 조금씩 하루아침에 안 바뀌어요. 그게 습관이. 조금씩 조금씩 막 매 맞고 하나님께 야단 맞고 하나님께 채찍 맞고 그냥 교인들한테 반발 듣고 그냥 다른 목사님한테 말씀으로 야단 먹고 막 <laughs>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사람이 변화돼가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달라져. 그 다음에 이제 인내심을 가져야 돼요. 어려움이 있고 불편한 일이 있어도 견디고 참고 견디면서 죄를 감당하는 그런 인내심, 예, 그것이 굉장히 필요한 겁니다. 이런 바른 성품을 가지고 이 성경 구절 구절 다 있어요. 성경 구절 구절 성경에 다 예, 이런 바른 성품을 우리가 예수님 인격 닮으려고 계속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자기를 채찍질하면서 자기 성장 위해서 많이 애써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다음에 나쁜 성품은 이런 바른 성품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쓰시기 좋으시고 상급 주시고 하나님께서 어, 많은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바른 성품 가지면. 그죠? 예? 근데 나쁜 성품을 가지면은 책망만 듣고 경고만 듣고 야단만 맞고 벌만 받고 저주만 받아요. 예. 교만하지, 교만. 교만은 하나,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하나님을 높이지 않아요. 자기를 높여요. 그게 교만이에요. 하나님 섬기면서 하나님 뜻대로 안 해요. 자기 생각대로 해요. 그게 교만이에요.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 안 믿는 게 교만이에요.
난 내 힘으로 언제든지 살 수 있다. 하나님 안 믿어도 된다. 요게 교만이에요. <laughs> 그죠? 응. 그래서 어느 목사님이 전도를 열심히 하시는데 잘하는 암, 암병원의 의사한테 찾아가서 예수 믿으라고 그랬어요. 예수, 예수 믿으라고 그러면 그냥 예수 같이 믿자. 예수 믿으면 참 좋다 하면서 열심히 전도했는데 그 의사가 어, 의학 공부도 했지, 기술, 의학 기술도 있지, 암 환자도 막 고치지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돈도 많이 벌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 난 예수 믿을 필요 없어요. 나는 지식도 있지, 의술 기술도 있지, 돈도 있지, 명예도 있지. 그렇기 때문에 난 예수가 필요 없고 나는 내가 혼자 얼마든지 살 수 있어요. 그런 거예요. 교만이죠. 그러니까 목사님이 자꾸 전도하고 전도하다가 그런 식으로 교만한 소리하고 말드니까 그러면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봐라. 이러고 갔어. <laughs> 근데 일 년 돼가지고 전화가 띠리리리리 온 거예요. 목사님한테요. 누구세요? 아무개 의사요. 어, 웬일이셔? 목사님 빨리 와서서 나 좀 기도 좀 해주세요. 왜 그러셔? 내가 지금 암에 걸려 다 죽게 생겼어요. 그 무슨 암이에요? 혀 암에 걸렸대. 그런 교만한 말을 하니까 이 하나님이 입에 그냥 암, 혀 암을 걸리게 해버린 거야. <laughs> 그래서 아 그래요? 그 아니 암병 암 고치는 의사도 암에 걸립니까? 그 비꼬는 소리 그냥. 아니 목사님 저 제발 저 오셔서 자기가 전에 좀 잘못했으니까 좀 오셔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목사님이 달려갔어요. 언약 알았다고는 <laughs> 달려가서 보니까 침대에 누워있는 거예요. 딱 가서 아니 암 고치, 암 환자를 고치는 암, 암 고치는 그 의사가 환자가 들어있는 침대에 들어놓는 게 이게 뭔 꼴이요? 어? 이, 이게 뭐 하는 것이요? 아이고 목사님 그런 소리 마시고 빨리 좀, 빨리 좀 기도 좀 해주세요. <laughs> 아주 그냥 죽게 생겼으니까 빨리 기도해 줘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그러면 내가 기도해 줄 테니까 예수 잘 믿을 거야. 그랬더니 아유 기도만 해주세요. 그냥 내가 그냥 예수 잘 믿고 그냥 뭐 헌신하고 충성 다하고 그냥 목사님 잘 바뀔 테니까 그냥 빨리 기도 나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그래서 목사님이 딱 하면서 딱 기도해서 그냥 마음이 싹 나버렸잖아.
음, 음.
네, 할렐루야죠. 그래가지고 그냥 교회 그냥 온갖 충성을 다하고 그냥 훌륭한 성도가 됐어요. 할렐루야. 전도자가 전도할 때 예수 전하는데 말 안 들으면 옹고집 피고 교만하고 그런 그, 그 고집 피면은 하나님이 그냥 채찍을 때려. 약한 인간의 넌 약하다 딱 때려가지고 하나님이 하나님 의지하게 만들어서 병고침 받게 하고 새 사람 만들어서 어, 중생되게 하고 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하나님 백성으로 이끄시는 줄을 믿습니다.
전도에서 순순히 잘 믿는 사람이 있어요. 잘 믿어요. 대학생 사역님 전하면, 거리에서 사역 전하면 잘 받아들여요. 그리고 예수님 그 자리에서 그냥 예수님 영접하고 그래요. 사역 전도, 대학생 전도 많이 했어요. 거리에 나가서 같이 전도대들, 바울 전도대가 있어가지고. 근데 거부하는 사람 있고 잘 받아들이는 사람 있고 예수 영접하는 사람 있고.